이노랩의 선크림이고요. 정식 명칭은 멀티프로텍션 선크림이죠. 이렇게 열면 이렇게 은박지로 이렇게 마개가 되어 있거든요. 얘를 이렇게 떼시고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 정도? 질감은 이런 크림 타입 느낌. 이렇게 해서 두드려서 발라주세요. 약간 메이크업 베이스 바른 느낌이 나죠? 이렇게 수분력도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 이렇게 뽀얘졌죠? 이쪽이 더 뽀얗고 예뻐 보이죠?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백탁 현상 없고, 이렇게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쿠션을 하거든요. 그럼 하루 종일 촉촉해요. 이렇게 이노랩 선크림입니다.